두 상자 A, B에 여덟 개의 공이 들어있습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. 삼의 배수면 A에서 B에 넣고 삼의 배수 아니면 B에서 한 개 A에 넣는다. 네 번 반복한 후 상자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보다 많을 때라는 건 이거 한 번, 세 번이면은 A 쪽이 더 많아요. 그쵸? 빵 번, 네 번이어도 되고. 어? 아니 근데 <laughs> 아니 이거 뭐 장난해? 십칠이잖아. 십육분의 일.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? 아 이거는 아니 이거는 모르고 냈다면 약간 실수 아니에요? 문제 이렇게 내는 거는? 아니 뭐 오류는 아닌데 지금 내가 너무 허무하게 풀어서 지금 실수 아닌가요? 라고 하는 거예요. 뭐냐면 주사위 짝수는 네 번 나올 확률은요 그냥 이분의 일 네 제곱이에요. 이게 답입니다. 그냥. 아니 왜요? 앞에 이 많은 얘기를 했는데 왜 이것만 구하나요? 하는데요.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짝수의 눈이 나오는 거랑은 독립이거든요. 어차피 독립이잖아요. 그러면 독립이면 삼의 배수가 몇 번 나왔는가를 따지든 말든 짝수의 눈이 네 번 나올 확률은 그냥 이거죠. 아, 예, 그래서 십육분의 일 이게 뭐야? 예, 이런 느낌의 문제였습니다.